경찰서에서 출석 통보, 협박 혐의 출석 전 전략 필요할까요? 출석 전에는 사건의 구체적 정황과 증거를 사전에 검토하고 자신의 진술 범위와 표현 방식을 전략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변호사와 사전 상담을 통해 조사 중 불리한 진술을 피하고 협박 혐의의 성격과 발생 경위에 따라 방어 논리와 대응 포인트를 설정해야 합니다. 또한 증인 진술, 문자 메시지, 영상 등 증거 확보 상황을 점검하고 경찰 조사 과정에서 권리와 의무를 정확히 이해하며 불필요한 추측이나 감정적 발언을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 조력을 통해 조사 참여 시 신뢰성 있는 대응을 구축하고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권을 효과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유리합니다. 특히 협박 혐의는 상대방과의 대화 맥락과 증거에 따라 판단이 달라지므로 전문적 검토가 필수적입니다.